콘테이너.
콘테이너 북. 자, 그래서 그러면 우리 이 플랫다이어리 1, 2권 세트로 있는
네.
예, 1, 2권 세트.
거 한번 출판사에 아직 허락은 못 받았지만 출판사 얘기해서 한번 증정해달라고 해서 우리 독자들한테 선물해주면 어떨까?
네. 네. 아. 세트를 증정해줘요? 와, 그럼 진짜.
한정판. 근데 출판사에서 혹시 안 된다고 하시면은 그럼 쭈장이 직접 사비로.
안 되면 우리가 사! 내가 사! 사비로?
예, 사비로. 업터 말고 사비로.
<laughs>
사비로?
예.
오케이, 사비로 사.
아이,
아.
사서 한 권 보내드리자.
세트를 주면, 예.
예.
한 권짜리보다 세트 안에 여기
그렇죠. 1.5권
예.
있으니까 1.5가
있으니까.
진짜 좋죠.
있으니까 세트로 한번 증정하자.
예, 맞습니다. 그럼 이거 세 권이 한 번에 가는 거잖아요.
아유, 한 번에 가지.
아, 이거 진짜 대박 찬스네요.
괜찮으시겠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대박 찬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하고, 아, 그리고 우리
예.
네.
저거 좀 갖다 줄래? 찐이?
뭘? 뭐?
이거, 아유, 이거 좀 갑자기 생뚱맞을 수 있긴 한데.
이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이거?
<laughs> 아니야, 볼 수 없었을 거야. 이게 많이들 봤지? 우리 많이 판매하고 있으니까 지금.
그쵸.
음.
잠깐 잘 나와야 되는데. 우리 지금 희망 플러스라고 우리 쪽에서 랭스토어에서 유통하고 있는 출판사인데, 출판사에서 나오는 프린세스 플레이북이라는 상품이야.
음. 아.
아, 이게 또 이제 기가 막힌데 또.
출판사에다가 내가 요거 하나 좀 이렇게 협찬해달라 말씀드렸어.
음, 음.
사비 아니고 이거.
지금 이분들은 어디다 쓰는지도 몰라.
아.
지금 방송 나오면 깜짝 놀라실 거야. 우린 또 이렇게 그런 거 알려드리고 하는 게 아니니까.
네네.
그래서 요거 한번 선물하면 좋을 것 같아서 하나 받아왔어.
오, 갑자기요.
근데 너무 예뻐서 애들이 다 좋아할 것 같아요.
아직 뭐 뜯을 순 없지만 안에 보면은 여기 피규어, 피규어가 너무 너무 이쁘고,
예. 네. 피규어, 아, 피규어 진짜 너무 잘 만들었네요. 예.
오,
그리고 여기 이제 책자도 있고, 안에 여기 똘똘 말려 있는 거 있잖아.
네. 예.
네.
밑에 말려 있는 게 이게 이제 포스터, coloring book 색칠도 할 수 있는 컬러링
포스터. 컬러링 북.
어.
포스터야 이게. 여기 보면 이 시리즈가 미녀야, 이
욕하시는 줄.
<laughs>
시리즈가
예.
예.
그 미녀와야수 말고도 인어공주, 신데렐라, 잠자는 숲속의 공주, 라푼젤, 알라딘,
음, 음.
오,
백설공주까지 이렇게
되게 다양하게
그러니까
이렇게
있네요.
겨울왕국은
다양하게 있어. 아, 비매품이 보이네.
어. <laughs> 이 정도면,
그래서 요것도 한번 우리 선물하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아.
예. 아, 이거
그냥 드리는 건가요? 추첨? 아니면 뭐
퀴즈 내야지, 퀴즈.
퀴즈, 아.
퀴즈?
퀴즈 내서. 자, 근데 그 코너명 외쳤나?
안 했었습니다.
책 코너가 뭔데요, 이거는?
책책책 보세요.
보세요.
책책책 보세요 이제.
책책책 책임져 책책책 보세요. 이건 똑같아요?
예, 그건 똑같고, 뒤에가.
이거 책, 책, 책. 이게 왜 이건지 몰라?
책책책 이거잖아.
이거 책, 책, 책.
DJ.
아, 예, 아,
예.
그래, DJ 그거 알잖아.
예, 예,
자, 한번 코너 한번 외치고
예,
네.
한번 신나는 퀴즈
탐험.
예.
이벤트 시간 한번 <laughs> 보자.
퀴즈 탐험 신비의 세계.
자, 하나, 둘, 셋. 책, 책, 책 보세요.
책책책 보세요.
깔끔했다. 깔끔했어. 자, 그럼 문제.
그러면 문제는 요거부터.
아우, 오늘 줄 거 많다. 자, 그러면
예. 문제는 그럼 요거부터 하시죠.
아, 제가 그럼 한번 해볼까요?
예, 예.
네, 문제를 제가 한번 내보겠습니다.
네.
이제 보시면 1권이 있고 2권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보시면 이제 여기에 뭐 생각해보면 좀 잘 보일 것 같은데 1권과 2권에는 각 이제 부제가 있거든요.
예.
부제가
예, 부제가 있어요. 1권의 부제는 비어있던 나를 채우는 일기. 2권의 부제는 잃어버린 후에 쓰는 일기.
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권이 곧 출간 예정이 있는데, 예, 혹시 3권의 부제는 혹시 두 분 알고 계세요?
음. 아, 네네.
3권의 부제 좀 너무 어렵나요?
아우, 생각도 못했네.
아, 근데 이거는 뭐 검색하면 바로 나오는.
예. 그렇죠.
<laughs> 예.
온라인 서점에서 이제 예약 판매가 아마 들어가 있을 텐데 이 방송이 올라갈 때쯤이면 3권의 부재를 가장 먼저 보내주시는 분께 쭈장이 이 책을 사비로 구매를 해서
예, 예, 예. 아. 아.
사비야. 출판사에 요청해보고 안 되면 사비로 하자.
출판사에서 안 되면 예, 출판사에서 1권, 2권 그리고 1.5권까지 세트를 선물로 증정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플랫다이어리 3권의
부재,
아.
부제를 메일로 보내주시면, 메일 주소 한번 더 알려드려야지.
예, 부재. 예, 메일로 보내주시면 메일 주소 또 알려드려야죠. 여기 또 이제 예, 여기 예,
우리 밑에 여기 보이나 여기 conbook2020@gmail.com 맞지?
예, 예.
그렇게 해서 빨리 보내주시면 선착순 가장 먼저 보내주시는
한 명, 한 명.
예.
한 분에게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전에도 퀴즈를 몇 번 냈었잖아.
예.
같은 사람이 계속 걸리면 어떡하지? 같은 사람이 계속 당첨.
선착순이니까 드립니다.
예, 그쵸.
미친 거 아니야?
선착순이니까 드려야죠.
근데 그 사람이 그만큼 열정적으로 계속 한다는 거니까.
예. 그럼요. 그럼요. 그럼 드려야죠.
혼자 맨날 같은 사람이 받아갈 수도 있어?
그럼 드려야죠. 그럼 저희 방송 올라오기만 기다리고 계시는
예.
지금 이 사람 지금
열혈 구독자분. 예, 예.
아.
당신이 무조건 되는 거야.
<laughs>
지금 매번에는 당신이 무조건 되는 겁니다 지금.
예, 예, 예.
예.
제가 보내면 저한테 주시나요?
아,
아, 우리는 아니지.
아니요.
내부자는 안 됩니다.
아,
예.
내부자 안 되지.
그러면 알겠습니다.
그렇게 그러면 플랫 다이어리는 그렇게 되고, 자 우리 지금 어린이날은 지났지만 아 이거 뭐 아이들한테 선물했을 때 진짜 너무 좋은 선물이지 이거.
예. 아, 미녀와야수. 네.
우리 프린세스플레이북 미녀와야수
문제.
문제는 뭐 뻔하지만 여기 미녀와 야수에 나오는 이 여자 주인공 이 캐릭터가 있지.
예, 예.
여자 주인공의 이름은 너무 쉽잖아.
이름 아세요? 나 이름 모르겠는데?
이름.
이름으로 하자 그러면.
뷰티.
어? 뷰티?
뷰티.
<laughs> 야, 이름이 뷰티야?
예.
몰라요.
아, 이름 몰라 진짜? 미녀와야수? 알잖아. 아, 몇 글자지?
예, 알죠. 아, 한 글자.
한 글자, 한
한 글자?
예.
글자, 한 글자.
뷰?
응? 아, 일부러 그러는 거지?
몰라요. 진짜 몰라.
<laughs>
아, 진짜 모르는 거네. 아우, 이런 걸 아예 안 보는구나.
내 영화 봤는데?
영화? 아, 영화 그치.
예.
영화 봤는데 하여튼 거기
그래서 영화가 뷰티 앤 더 비스트니까 그래서 뷰티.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아, 어.
뷰티 앤 비스트라서 그러면 남자 주인공
네, 근데 야수 이름은 비스트기는 하죠.
비스트잖아, 맞아요. 맞잖아요.
아, 그러네.
예, 야수는 야수라서.
미네, 미.
미. 와, 미.
<laughs> 미였네.
아,
미야, 미야.
미였네. 어쨌건 이분들은 아실 거야 이제.
음. 네.
나만 모르네.
이분들은 아실 거야.
<laughs> 여기서 나만 모르는 거죠 지금.
이분들은 이 모르는 사람 없어. 검색해보면 되니까 이것도. 미녀의 검색해보면 하여튼 이 주인공 의 이름을 자 메일로 보내주시면 지금 바로 당신 주인공이야.
예, 그쵸. 바로 나오죠. <laughs>
이것도 선착순으로?
그럼요.
예, 선착순이죠.
무조건 선착순.
선착순이죠.
아, 이 사람이 이름 같이 받겠는데 거의?
그래서 그럼요. 이거 보내시는 분이 이것도 보내면, 아, 그러면
이분 같은 분 빼자.
아, 이번엔 다르게.
같은 회차에서 중복은 안 되는 걸로.
어,
예.
좋다. 네, 머리 좋았다.
어,
예.
그렇게 같은 회차에서는 그렇게는 해줘야지.
예,
최소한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회차에서 한 분, 그러니까 이분은 지금 보고 계신 당신 고를 수 있네?
예.
요거 받을까 요거 받을까 고를 수.
예. 네, 그쵸.
어,
요건 인터넷에 검색해가지고 부제 보면 되는 거고, 이건 이제 온라인에 검색창에 영화 미녀와야수 치면 주인공 이름 나오니까.
하면 되고, 이건 검색창에다가 하면 되고.
음.
와, 이렇게 쉽게 주나 우리?
<laughs>
와, 진짜 너무 좋은 방송이다 진짜 우리
예, 맞습니다.
예.
콘테이너북. 어쨌건 보내주시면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